오픈에이아이에서 비용 줄인 최소형 모델 GPT four o mini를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제 에이피아이로도 지금 당장 사용할 수 있게 공개가 됐습니다. 말 그대로 GPT four o의 미니 모델입니다. 훨씬 작고 가격이 싸고 빠르게 응답을 얻어올 수 있는 그런 모델인데요. 그냥 줄이기만 해서는 성능이 줄어들 거잖아요. 근데 성능도 꽤 괜찮게 나온다고 합니다. 엠엠엘유 가장 많이 보는 벤치마크죠. 팔십이 퍼센트인데요. 놀랍게도 엘엠에스와이에스 leaderboard, 이게 서로 챗봇끼리 배틀 시켜보면서 순위 정하고 그런 arena죠. 여기에서는 채팅 선호도가 GPT 포보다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합니다. 놀랍죠? 그래프로 좀 보자면 요 정도입니다. 제미나이 플래시가 칠십칠 점 구 점이라고 해요. 이게 좀 가장 비슷한 모델일 텐데 얘보다 거의 오 점 정도, 사, 오 점 정도가 높습니다. 나머지 뭐 클로드, 하이쿠, GPT 삼 점 오 터보 보다도 엄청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GPT 삼 점 오 터보는 이제 거의 끝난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chatgpt 상에서도 없어졌더라고요. 이제 삼 점 오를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GPT four o mini를 차라리 쓰는 게 훨씬 성능도 좋고 싸고 빠릅니다. 삼 점 오 쓰시는 분들 이제 싹 교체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게 multimodal입니다. 이미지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 원래 삼 점 오는 이제 이미지까지는 못 봤는데 이미지까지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GPT 삼 점 오가 이제 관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비교한 게 있는데요. GPT four o mini가 어느 정도인가? 일 million 토큰 기준입니다. 굉장히 저렴해요. 이 정도 되고요. 비슷한 모델인 플래시는 더 비쌉니다. 플래시도 굉장히 싸다 해서 많이 쓰신 분도 있을 텐데 더 싸면서도 점수가 높은 GPT four o mini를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예 에이피아이 pricing도 제미나이 플래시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꽤 차이 나네요. input 기준으로 일 million 토큰당 영 점 삼오, 얘는 일 million 토큰에 영 점 일오, 굉장히 저렴하죠. 확실히 제미나이가 백이십팔 케이 이상부터는 더 비싸거든요. 그러면 진짜 싼 거네요. 웬만한 가성비 작업들은 다 GPT four mini를 쓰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가격이 싸지면은 고려할 옵션이 더 많아지잖아요. 성능도 좋고 가격도 싸니까 활용할 여지가 점점 더 늘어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소라 새로운 영상들이 많이 공개가 됐습니다. 소라가 이제 곧 공개되려나 싶기도 한 게 일곱 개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quality가 되게 좋긴 해요. 젠 쓰리나 루마 영상 AI 나와서 와, 소라급이다 뭐 이런 얘기 나왔는데 소라의 클래스는 또 다른 것 같습니다. 오, 마치 그 옛날 영화의 그 느낌, 그걸 되게 잘 살렸죠. 와, 이거 진짜 옛날 영상의 그 느낌이 되게 잘 살죠. 공룡 타고 가는 것까지. 와, 확실히 소라는 소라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와, 이거 이런 속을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어르신들한테 보여드리면 오, 진짜 이런 영상이 있었어 이럴 수도 있겠죠. 이런 거. 와, 이제 소라의 실제 사람을 표현하는 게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네, 소라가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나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네, 이렇게 영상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속으면 안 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페이스북에 광고가 이렇게 돌고 있다고 해요. 소라 에이아이가 마치 출시된 것인 양 광고 게시물이 돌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진짜 소라 홈페이지처럼 꾸며놨습니다. 다운을 받아보면 악성 코드라고 합니다. Atomic Stealer Script라고 해요. 비밀번호 같은 거 빼갈 수 있는 그런 스크립트가 여기 내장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광고를 보고 어, 소라 출시됐나?
하고 다운받지 마시라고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에 오픈에이아이가 조용하게 이제 DALL-E 모델을 업그레이드 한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글씨 표현 같은 게 좀 더 정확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써봤거든요. 좀 더 정확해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 글씨 표현이 알게 모르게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laughs> 한글은 아직 잘 안 되네요. 그 다음에 신기한 기술들 보여드리면 Streetscapes라고 해서 video diffusion 이용해가지고 street view를 마치 영상을 보듯이 이렇게 합성을 해주는 게 나왔습니다. 보통 street view는 이렇게 끊기잖아요. 딸깍딸깍 하면은 한 컷 한 컷에서 사진으로 찍힌 거 찍힌 거를 이렇게 한 컷씩 따라가는데 얘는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동하면서 어떻게 될지를 에이아이가 street view들을 합성해 준 거죠. 좀 더 이제 지도를 보면서 돌아다니는 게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야, 그러면 이거 게임 맵 이런 걸로 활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Kolors IP-Adapter, 요거 되게 결과가 좋더라고요. IP adapter가 뭐냐면 이 스타일을 반영해가지고 새로운 이미지 생성하고 이런 거 있죠. 직접 쓸 수 있게 예제도 나와 있습니다. 이 그림을 올리고 a dog라고 하니까 요 스타일을 그대로 반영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카피바라 하니까 이 그림체를 반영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이 그림에 a cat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IP adapter 종류가 많았는데 되게 잘 반영이 되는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관련해서 좀 말이 많았는데 애플, 앤트로픽, 엔비디아 등 유튜브 자막 데이터를 AI 학습에 무단 사용했다라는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유튜브 데이터를 원래 원천적으로는 쓰면 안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쓰게 됐냐? 비영리 오픈소스 단체인 Eleuther 에이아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논문과 온라인 컨텐츠 대화 내용, 유튜브를 compile한 대규모 dataset The File이라는 파일을 만들어서 이거를 이제 다 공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dataset은 상당수 AI 기업이 모델 훈련에 활용을 했다고 하고요. 저작권 문서도 포함돼서 소송의 근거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기업들이나 어떤 영상들이 쓰였나 검색할 수 있게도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조코딩도 사용이 됐습니다. 아니, 그 많은 영상 중에 왜 두 개만 선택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피해자가 됐습니다. 이게 선택을 받아 좋아해야 되는 건지. 그 다음에 메타에서 라마 쓰리 공개하면서 엄청 큰 모델도 있는데 이건 나중에 공개할 거다라고 했잖아요. 이십삼 일 날 드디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매개 변수가 무려 사천오십억, 지피티 쓰리가 막 천칠백오십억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크다 했는데 이제는 사천오십억 multimodal 모델이 오픈소스로 풀립니다. 와, 그러면 오픈소스도 이런 거대 모델이 공개가 되면 또 새로운 오픈소스계의 발전이 있지 않을까. 이때 라마 쓰리 공개할 때만 하더라도 아직 훈련 중이라고 공개는 안 했는데 팔십육 점 일 점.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지피티 포 오가 팔십이 점인 걸 생각하면 물론 높긴 한데 그렇게 높진 않네요. 그래도 꽤 높은 점수를 보여주고 있죠. 근데 스틸 트레이닝이면 더 좋아졌을 수가 있겠죠. 네, 이런 모델도 오픈소스로 풀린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라마 관련 소식 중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라마의 차기 버전은 유럽에 안 판다고 합니다. 이유에서 규제가 굉장히 많잖아요. 뭐 AI Act니 해서 엄청 규제가 많아가지고 회피하고자 아예 유럽에서는 출시를 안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레이밴 스마트 글라스 이런 거 되게 유행하고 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이유에서는 multimodal로 안 되지 않을까. 맞아요. 더럽고 치사해서 안 푼다. 이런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오, 근데 또 영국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겪고 있지 않다고 해서 영국 시장에는 또 출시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른 모델 새로 나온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 엔비디아와 미스트랄이 같이 기업용 on-device AI 모델을 출시를 했습니다. 미스트랄 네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on-device에서 실무자 데스크톱에 제공하기 위한 AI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엄청 크진 않아요. 십이 billion 그 정도 사이즈로 이제 on-device에서 엔비디아 지피유에서 더 잘 돌아가게 만든 것이 아닐까. 엠엠엘유 기준으로 보면 육십팔 점. 얘는 근데 딴 거가 좀 높아요. 나머지 스코어들은 좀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미스트랄 더 긴 코드 빠르게 생성하는 코드스트랄 맘바라는 모델도 출시했다고 합니다. 라마도 코드라마 이런 게 있잖아요. 코드 전용으로 이런 것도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다른 코딩 에이아이들이랑 비교하면은 꽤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작아지기도 하고 성능도 좋아지고 계속 새로운 모델이 나오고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그록 같은 경우에 inference 속도가 굉장히 빠른 칩 만드는 곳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AI 에이전트용 오픈소스 모델을 공개했는데 함수 호출에서 또 leaderboard 일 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픈소스가 풀리면 이걸 계속 응용해가지고 발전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라마 쓰리를 이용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마 쓰리 그록 칠십 billion tool use overall 정확도가 구십 점 칠육 퍼센트로 일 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모델이 끝이 없어요. 계속 나옵니다. 허깅페이스에서 이번에는 매개 변수 백삼십오 billion 영 점 일삼 billion짜리 small 엘엠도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가볍게 돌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local에서도 충분히 실행 가능하다고 하고 엠엠엘유가 뭐 그렇게 높진 않은데 그래도 굉장히 작은 것 치고는 지피티 투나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성능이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큰 모델도 있는데 이게 일 점 칠 비, 요거는 이전에 작은 모델 중에 좋다고 평가받았던 파이보다도 엠엠엘유 점수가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딥엘이라고 한글 영어 번역 이런 거 시킬 때 굉장히 성능이 좋은데 여기서 아예 번역 전문 large language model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지피티 포나 구글, 엠에스 등을 능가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얘는 번역을 되게 잘하는 기업이잖아요. 기업들 특화해가지고 본인만의 어떤 모델들이 나오게 되면 특화된 모델이 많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일레븐랩스 터보 브이 이 점 오라는 그 새로운 모델이 공개가 됐습니다. latency를 이십오 퍼센트 줄였다고 하고요. 삼백 밀리세컨드면 응답이 이제 영 점 삼 초 만에 날아옵니다.
thirty-two different languages.
그리고 뭐 그 언어도 늘렸다고 하는데 Korean도 포함입니다.
Build with our A P I,
이제 한국어도 굉장히 빠르게 에이피아이로 받아올 수 있지 않을까.
whether you're creating or making hardware like the Envision glasses, which are or Head to the interactive characters for your video game.
오, 그러면 이제 여러 AI 제품들에 사실 일레븐랩스는 이렇게 결합되잖아요. 뭐 게임 AI 이런 데랑 결합되면
Hey Mike, um, where do I go now?
Head to the east side of New York City.
네, 이렇게 바로 즉시 응답이 올 수가 있겠죠. 속도가 엄청 빨라지니까. 심지어 세 배 빨라졌다고 합니다. 이런 언어들에 대해서. 한국어도 여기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이런 AI 게임 만들거나 뭐 AI 대화 서비스 만드시는 분들은 터보 이 점 오 모델 이걸 쓰면은 훨씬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 아마 이거 제 영상에서도 한 일 년 전쯤인가 따로 제작을 했었는데 AI 디자인 도구입니다. 카드 뉴스 만들거나 썸네일 만들거나 이럴 때 AI 도구들을 활용해서 좀 편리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하는 도구인데요. 요게 이제 전체 공개가 됐습니다. 예전에 waitlist를 받아서 권한을 줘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했는데 이제는 모두가 쓸 수 있게 됐습니다. waitlist에 걸려서 못 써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Transformer라는 구조가 사실 large language model의 근간이 되는 그런 구조잖아요. 이걸 대체할 새 아키텍처를 개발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더 많은 데이터를 저비용으로 처리 가능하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서 가져와 봤습니다. 어느 정도로 실용성이 있고 실제로 되면은 어떨지는 정확히 예상은 안 가지만 attention 메커니즘의 단점을 보완했다라고 합니다. 이 스탠포드 대학교, 유씨 샌디에고, 유씨 버클리, 메타 연구진이 연구한 건데 TTT, Test Time Training Architecture에 관한 논문을 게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Transformer를 대체할 수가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비유가 있네요. 티티티는 책을 엑스번 다시 읽는 계산적 복잡성 없이 책에 대한 엑스개의 단어를 말할 수 있다. 요거를 이용하면 좀 더 나은 모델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연구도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에서 large language model이 잘 설명할 수 있도록 돕는 기술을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증명자, 검증자 게임 이론이라고 하는데 large language model 응답에 대한 정확성과 설명 기능성을 이제 개선하는 그런 방법인데요. 증명자와 검증자가 서로 맞붙게 해서 더 똑똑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더 똑똑한 모델이 있다면 증명자 역할을 맡아 주어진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설명을 하고, 덜 똑똑한 모델은 검증자 역할, 맞는지 틀린지를 이제 보는 검증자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accuracy가 이렇게 좋아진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런 새로운 방법으로 좀 성능 개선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오픈AI 창립 멤버였던 안드레 카파시, 이분이 이제 AI 교육 플랫폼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유레카 랩스라는 기업인데 에이아이와 교육을 접목하겠다라고 합니다. 이분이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교육 영상 많이 올리시거든요. 이런 거를 쭉 올리시는 분인데 이분이 아예 교육 스타트업을 차리셨다고 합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좀 교육을 하겠다 이런 것 같아요. 생성 AI 발전으로 교사는 교육 자료를 설계를 하지만 AI 교육 어시스턴트의 지원과 확장을 통해 학생들에게 안내하는 데 최적화된다. 즉 개개인별 맞춤형 교육을 에이아이가 시켜주는 그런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첫 작품으로는 세계 최고 AI 과정인 엘엘엠 백일 요거를 만든다고 합니다. 워낙 대단하신 분이 창업을 한 거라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이분은 좀 한국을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한번 모셔가지고 좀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어요. 그 다음에 구글 엠에스에서 정부 방침 어기고 중국의 지피유를 지원하다 들통이 났다고 합니다. 뭐 지피유 밀수도 하고 그랬잖아요. 이제는 클라우드 통해서 썼다고 합니다. 원래 이게 수출 규제가 들어가잖아요. 에이백, 에이치백 이런 거는. 요거를 슬쩍 클라우드 컴퓨팅 제품이 아닌 서비스로 분류해가지고 중국이 막 클링 이런 게 어마어마하게 성능이 좋던데 이런 기업들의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지피유를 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스토리를 에이아이가 좌우하는 장편 영화가 등장했다. 볼 때마다 내용이 달라진다. 오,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영국의 유명 팝 아티스트 브라이언 이노의 일대기를 그린 다큐멘터리가 상영이 됐는데 에이아이로 영화를 전개하는 최초의 극장용 영화라고 합니다. 제작자가 정해놓은 규칙은 있지만 장면이 에이아이가 랜덤으로 적용을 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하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아직은 초기라서 이럴 텐데 앞으로 에이아이가 점점 발전하면은 스토리를 맞춤형으로 생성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보는 사람마다 그러면 다 다른 스토리를 볼 수도 있는 현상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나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AI 영상 재밌는 것들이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고양이가 설거지하는 거 어, 되게 <laughs> 잘 만들었어요.
어, 고양이가 설거지를 하는 모습. 어, 열심히 하죠. AI 영상들이 굉장히 퀄리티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걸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지털 러브, 디지털 러브. 너와 나의 사랑은 디지털 러브.